자, 팝콘맛 훈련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팝콘맛 훈련소 같은 경우에는 붉은 알, 엔진, 트램폴린 보물을 썼죠. 대표적으로 빌드런을 위해서 많이 쓰이는 엔진 보물, 트램폴린 보물이 쓰였는데, 이 보물이 쓰인 이유는 맵 구조상의 곰젤리가 특정 지역에 아주 몰려있죠. 그 대박 구간에 팝콘의 레이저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약간 트램폴린하고 엔진 보물을 썼고요. 붉은 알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추가적으로 500만 정도의 점수를 얻게 되는데, 다른 보물은 테스트를 해봤는데도 붉은 알보다 더 좋은 보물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빌드를 바꿔서 방패 보물을 써서 좀 더 대박 구간에 전부 다 방패를 터뜨리면 좋은 빌드가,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지만, 현재로서는 그런 빌드는 아직은 못 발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, 이 영상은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제 영상을 올리는데, 효진님이 이 영상을 찍으셨어요. 1등은 지금 이 계정은 미움 with ND 계정인데, 효진님이 직접 빌드를 만드셔서 영상을 주셨습니다. 정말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트램폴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계속 쿨이 찰 때마다 쓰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그냥 안 쓰고 있죠. 약간 자제하고 있는데, 그 이유는 방금과 같이 대박 구간에서 레이저빔하고 곰젤리 대박 구간을 맞추기 위해서 계속 안 쓰고 있는 겁니다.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엔진을 깨주면서 속도 조절을 하면서 대박 구간에 일치시키는 약간 그런 컨트롤을 계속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지금도 장애물 엄청 많은 곳에서 레이저빔을 일치시켰죠. 자, 이런 식으로 쭉쭉 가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아마 스펙이 만렙이 아니라도 참 지금과 같이 대박 구간에만 이렇게 맞추신다면 점수가 지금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게 증가하죠. 그래서 만렙 계정이 아닌 상태로 만약에 그 훈련소를 좀 고득점 내고 싶으신 분들은 빌드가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트램폴린하고 엔진 보물을 지금과 같이 약간 조절해가면서 좀 맞춰 보신다면 고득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.
빌드가 만약 스펙이 다르면 미세하게 빌드가 다를 수 있어요. 하지만 대박 구간이 어딘지 맵을 약간 외우신다면 충분히 빌드를 혼자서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탑 나와서 1억 350만 이렇게 나왔죠? 이렇게 레이저빔이 대박 구간에 맞을 때마다 뭐 기본적으로 500만 점, 600만 점, 많게는 거의 뭐 2천만 점 정도가 오를 수 있는데, 참 대박 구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점수 보시면은 거의 1000만 점 가량이 우습게 올라가요. 1000만 점이 그냥 우습게 올라가는 그런 훈련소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대놓고 이번 훈련소는 점수가 1억이 그냥 넘게끔 좀 배치가 많이 됐는데, 그래서 좀 보물을 안 갖추고 빌드를 안 맞추고 그냥 달리시면 다이아몬드도 등급도 못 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최소한 지금 이렇게 대박 구간을 최대한 맞추는 그런 빌드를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벌써 1억 5,300만 이렇게 됐죠. 마지막 트램폴린을 이렇게 쓰고, 자, 여기서 마지막 쓰고 나서 네, 여기서 붉은 알 부활을 하죠. 그래서 1억 6천만이 넘었습니다. 자, 마지막 여기서 한 번 더 레이저 빔을 쏘게 되면 1억 6천 300만까지 나오게 됩니다. 여러분들도 엔진 보물과 트램폴린을 이용해서 곰젤리 대박 구간에 레이저를 맞춘다면 아주 고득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